묵호로 let's go. 묵호 도착. 사람이 너무 많아서 조금 놀랍네요. 와, 쇼핑샵도 많다. 구경해볼까요? 저는 김밥이랑 떡볶이랑 튀김, 어묵 이렇게 세트로 시켰고 어묵이 먼저 나왔습니다. 김떡 뒤등장. 제가 진짜 김밥 러버인데 여기 김밥 진짜 맛있어요. 또 먹고 싶어. 어묵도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김밥만 유명한 줄 알았는데 어묵이랑 튀김이랑 떡볶이랑 그냥 전체적으로 진짜 다 맛있었어요.
어묵 국물 부족한 말씀.
네. <laughs>
맛있게 드셨어?
아, 네, 너무 맛있었어요.
키가 얼마예요? 도대체가 와. 모델이에요?
아니, 겸사겸사.
더 크진 않겠지?
네, 아마도. <laughs> 안녕히 계세요.
감사해요.
네. 유월드 상가 쪽인데 여기 소품샵이 다 몰려있대요. 그래서 한번 구경을 좀 해보려고요. 여기 싹 다 소품샵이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구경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무인 운영이다. 우와, 대박. 와. 그런 사랑은 없겠지만. 무인 운영 중인 이유가 묵호 필름 투어를 진행 중이신가 봐요. 이 말 너무 좋다. 제가 좋아하는 구의증명이라는 소설책이 이 커버로 돼 있네요. 신기하다. 사랑아 묵호에. 위해서 남겨두겠어. 저는 이제 논골담길 쪽으로 가볼게요. 호호. 동네가 되게 아기자기해요. 와, 날씨 좋다. 올라가 볼게요. 여기는 독채인가 봐요. 실제 숙소인가 봐요. 여기서 묵으면 너무 좋겠다. 너무 예쁘다. 와, 어머, 멍멍이. 와, 진짜 예쁘다. 와, 최고.
사랑아 묵호에. 어, 고양이다. 엄청 말랐다. 헉, 새끼 고양이다. 어떡해. 안녕. 아, 어떡해. 애긴데 완전. 아무래도 이 ocean view를 그냥 보내기가 너무 아까워서 바로 옆에 있는 카페에 들어왔는데 진짜 view가 미쳤어요. 오늘은 커피 주문이 안 된다고 하시길래 강원도 맥주를 한 잔 시켰습니다. 제가 원래 오늘은 술을 마실 계획이 없었는데 그래도 바다 보면서 한 잔 마시니까 진짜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와.
I know sooner or later it will come. The day that I know I'm in love. Will it feel warm and dry like a kiss in July? Will it chill down my bones when I'm cold like the snow? And I look at my window to see what the universe has in store for me. People passing by in the street will be smiling at me, 'cause they already know there's a life being in love.
왜? <laughs> 똥꼬뇽 나한테 들이대. 귀여워. 미미미미. 진짜 귀엽다. 너 왜 이렇게 귀여워? 어머 세상에. 묵호 등대 쪽으로 가보려고요. 예. 어, 기념품 매장이네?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촬영하셔도 돼요.
네.
막 찍어가세요.
<laughs> 여기다. 여기가 올라오는 길 다 보이는 곳이구나. 엽서 작성해서 우체통에 넣으면 1년 뒤에 도착한대요. 와, 저게 미끄럼틀인가 봐요. 무서워. 지금 어떻게 타? 커졌네. 작아졌네. 통통해졌네. 홀쭉해졌네. <laughs> 저 슬라이드 무서워요?
재밌어, 재밌어. 저기서 아니 조금 빠른데 저기서 이제 끊어가 타고 요 밑에까지 가시는 거예요.
엄청 빠르지 않아요? 네. 네. 아, 그냥 아예 귀가하면 돼요?
그러면 아니 다시 올라와도 되고 그게 안 빨라요.
저기 내려서? 그렇게 안 빨라요?
아우 근데 재밌어.
<laughs> 무서워.
아유 안 무서워.
<laughs> 슬라이드 하나랑
고정.
네.
그 입장료 할게요.
요 근처에서 소진하세요.
아, 그냥 아무 때나 쓰면 돼요? 저기는 자전거 공중에서 <laughs> 타는 거고요. 제가 끄는 표는 이거 슬라이드고 여기 전망대에서 구경 좀 하고 타야겠어요. 심장이 너무 떨려가지고. 저거 어떻게 타? 스카이 사이클은 아예 이렇게 자전거 이렇게 타고 오나 봐요. 흔들흔들 그래. 네네. 이렇게 떨려.
사진 찍으면서 가실 거예요? 잘 보세요. 여기 잡고.
시작하시면 안 돼요? 잠깐만요.
네, 발쭉 뻗고 양손 잡고.
잠깐만요. 이거 잠깐 캐논 그냥 넣을까요? 잠깐만요. 어떻게 갈 거예요? 이렇게 가요?
자세만 잡으세요. 어깨만 이렇게 붙이고.
누워서 가요?
네.
이렇게만 있으면 돼요?
네, 그 자세로 그대로 계시면 돼요. 줄 절대 놓지 마요, 언니.
무서워요.
줄 절대 놓으면 안 돼요.
네.
놓으면 뒤집어져요.
네.
소리만 크게 한번 질러볼게요. 갑니다!
이렇게 옆에 놓고 쭉 쭉쭉쭉쭉 앞으로 쭉쭉쭉쭉쭉쭉 좀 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잠깐. 그래도 탔다. 우와, 사람 콧구녕이다. 콧구녕.
저는 이제 하평해변까지 좀 걸어가 보려고요. 가는데 걸어서 한 50분 정도 걸리는데 소화도 시킬 겸 바다 구경하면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길에 고동탕수육을 발견했는데 여기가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소자로 하나 포장하려고요. 아직 이른 저녁 시간인데도 매장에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맛집은 맛집이긴 한가 봐요.
둥글게 살아야 해. 우리 삶은 지금 둥근데 그건 내 몸 꿈일지 몰라. 저기 묵호항 문어닭강정도 맛있다 그래가지고 저기도 포장할까 생각했는데 여기가 묵호항 친수 공간? 거긴가 봐요. 누군가 남기고 간 흔적. 짜자잔, 소자로 시켰습니다. 살짝. 근데 얘를 뜯으면 다 먹어야 되잖아. 몰라, 일단 먹는 거야. 잘 먹겠습니다. 탕수육은 찍먹이다. 와, 진짜 대박일세. 와, 진짜 맛있어. 유명할 만하네. 문어다. 진짜 행복이 별게 없네. 여러분, 여기 탕수육 소스를 묻혔어요. 행복 역시 성공.
저는 다시 하평해변 쪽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Let's go, go, go. 여행지 왔으니까 또 걸어줘야죠. 근데 너무 배부르다. 딴딴딴. 제가 요즘 러닝에 단단히 빠져가지고 어제 10km를 뛰고 왔어요. 요새 입맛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많이 뛴다고 살이 빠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많이 뛰니까 그냥 입맛이 좋아져서 더 많이 먹고 더 살쪄요. 더 많이 먹게 된다. 결론은 그러하다. 사람들을 만나도 상관없어. 곱게 나는 새였을지 몰라. 와, 대박. 와, 와, 여기 철길이. 와, 와.
찍어줄까요?
아니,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서.
감사합니다.
혹시 뭐 내리세요?
아, 네.
아, 역시구나.
It was a cloudy day, stuck in a traffic jam. Swamped on a busy street, now it's feeling like a clam. Already on the edge, just him on the rise. The driver smiles at me and say, oh, life could be so simple, but taking the day away, making time for some loving, put your song on replay. I'm watching an old time movie, follow the clouds go by, and drift in the sky.
와, 꽃밭이다.
Things never fit to place. If you stay so uptight, just drop off your pretense to me and right.
탕수육?
So when you get a bad day, and things turn to the worse,
우와,
remember these words. Life is so simple, taking the day away, making time for some loving. Put your song on replay. I'm watching an old time movie, follow the clouds go by, and drift in the sky.
예쁘다. 밤 돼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조명도 들어오고. 안녕. 잘 갔다 와, 몽골. 몽골인. 아, 가서 초콜릿 끊었어. 하하. 기차 타러 가기 전까지 여기 카페에 잠깐 있다 가려고요. 대박이죠. 나 혼자 전세 냈어, 지금. 와중에 빵까지 시켰어요. 먹겠습니다. 또 먹어요. 빵빠라빵빵빵빵 빵빠라빵빵빵. 맛있다. 아, 좋다. 낮에 여기 앉아서 바다 view 보면 진짜 예뻤겠다. 맛있다. 기대 안 했는데 진짜 맛있어요.
오늘 가장 재밌었던 걸 손꼽자면 슬라이딩? 진짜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이어서 너무 무서웠어요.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알려드릴 근황 소식이 있어요. 제가 드디어 면허를 땄답니다. 무려 어제 도로주행과 모든 시험에 한 번에 붙었답니다. 운전에 소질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운전 연습 좀 하고 근교 놀러 갈 수 있는데 또 여행 가지 않을까 싶어요. 자동차 여행도 많이 보여드릴게요. 안녕, 즐거웠다 묵호. 즐묵!
1년 뒤 이 편지를 받는 나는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을까? 생각해보면 나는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미래에 내가 더 괜찮은 사람이 되어 있길 바랐다. 1년 전에 나는 어떤 어른의 모습을 기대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는 늘 그래왔듯 자주 웃고 울었다. 많은 이들을 만나고 떠나보냈다. 때로는 나 자신이 미웠고 때로는 나 자신을 제외한 모든 이가 미웠다. 어떤 날에는 시간이 빠르게 흘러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다가 또 어떤 날에는 흘러가는 시간을 거꾸로 되돌릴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부질없는 상상을 했다. 잠도 많이 자고 일도 열심히 했다. 열심히 달렸다. 달리는 동안엔 어떠한 불안함도 들지 않았다.
귀여워. 내 얼굴은 안 보이고.
그래서 그냥 자주 달렸다. 나무랑 풀이랑 공기랑 지나가는 강아지가 보기 좋았다. 벤치에 앉아있는 연인이 보기 좋았다. 강물이 좋았고 달빛도 좋았다. 좋은 것들이 너무 많았다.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다. 또 어떤 많은 변화와 일들이 일어날지 나는 여전히 모르지만 1년 뒤 내가 여전히 많이 웃고 울고 뛰고 자고 먹고 떠나고 돌아오고 있을 거라는 것은 명확히 안다. 그래도 기왕이면 덜 울고 더 많이 웃고 있기를 바라며 2025년의 내가 2026년의 나에게.
Through each night we'll keep burning bright. I'm so lucky to be loved by you. And come the storms, whether short or long, well, I'll still be right where you are. I guess you could call it chance, but we know it's more than that. It's like we've always known, been set in stone, unbreakable. It's like I've always dreamed true harmony, unmistakable, unmistakable. Unmistakable.